제가 오늘 백신을 맞아요. 근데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해요. 그래서 오늘은 급하게 수업 두 개만 하고 영업을 끝내고 영업을 끝내고 나서 청소를 하고 또 이제 마무리를 하고 나서 나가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마치고 이제 요거트 잠깐 먹고 가려고 해요.
안녕하세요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뛴다거나 그런 중증 증상들이 있을 때는 큰 병원 가야 될 수 있으니까 꼭 알고 계시고 집에 가셔도 한 세 시간 정도는 잘 관찰하셔야 돼요.
네.
어디로 맞으시겠어요?
여기.
쭉 걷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오 분만 눌러주세요.
네.
눌러주시고 가지고 가세요.
네. 안녕, 추추야. 여보, 일로 와서 추추한테 인사해. <laughs>
Cheers. <laughs> 안녕. 배고파.
귀엽지? 이렇게 생긴, 이렇게 조그마한 애기가 나올 거야. 여기 사 층에 있는 스카이야드에 왔는데, 오! 우리 저거 할까?
뭐 해볼래?
어.
가서 빨리
따뜻해. 오. 와. 이런 곳이 있을 줄이야. 여기에서 발 조금 담그고 있다가 피자에 가서 저녁 먹을 거예요. 피자일 갔다가 방에서 게임도 하고 둘이서 하는 게임을 고르러 왔어요.
오만 원.
이거 아니면 이거네?
응.
어느 게 나은 것 같아?
뭐 해볼까?
그래?
여보가 이겼어.
<laughs>
사 점 차이로. 이런 거야.
와, 아, 그러네.
알겠어? 어.
아, 이거 되게 재밌다. 중고 생일 케이크도 하고 놀 예정이에요. 신. 이건
늘어도? 늘어도 되나?
몰라. 아니, 하지 마. <laughs> 무서워. 지금 수영장에 왔어요. 남편 혼자서 수영하고 있는데 <laughs> 너무 웃겨.
짜잔! 우와, 딱 됐어.
받으세요. 음.
아, 나 진짜 네 개 꽂았네.
서른네.
<laughs> 하나 내릴까, 이렇게?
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뭐?
어머!
<laughs> 왜 하나 남기고 다 껐어?
계속 불러.
어, 뭐 하는 거야?
계속 불러. 생일 축하.
합니다.
아, 웃지 말아야지.
<laughs> 사랑하는 세라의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여보가 안 나. 불내면 안 되니까. 하나, 둘, 셋. 와, 허그, 허그.
편지, 편지.
편지. 우리의 편지가 없으면 큰일 나는 걸 아니까. 나 이거 읽고 울면 돼?
울 수 있을까?
길게 썼어, 안 길게 썼어?
봐봐. 벌써 다 읽었어?
사랑해. 어. 왜?
난 쓰는데 오래 걸렸는데.
나도 그래, 늘. 여보는 더 빨리 읽잖아. 우리 추추와 함께하는 첫 번째 생일. 어머, 다 들어가.
애기 옷이 어떻게 생긴지에 대해서 지금 이해하고 있어.
그러니까 나도 처음 봐, 사실은. 아, 너무 <laughs> 웃겨. 어머, 발까지 다 들어가?
응.
어머.
응.
그치? 우리 수, 추추랑 이렇게 셋이서 사진 찍자, 여기서. 오늘 드디어 아기 집을 확인하러 왔는데 볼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한 사, 오 주 됐을 것 같아요.
라든지 있던 혹이 커진다든지 이럴 수 있어서 일단은 초음파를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사모님 앞쪽에.
오시는
음, 왜 통하실래요?
네. 와, 진짜 말도 안 돼요. 너무 신기해.
이렇게 초음파가 뜬 거예요. 여기에 하나, 두 개 아기집이 보여가지고 원장님도 깜짝 놀랐고 저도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왜냐하면 저희 집에는 쌍둥이가 없거든요. 남편은 무덤덤한 반응이긴 했는데 아마 저만큼 엄청 반갑고 놀랬을 거예요. 진짜 이게 말이 되는 건지 또 한 번의 기적을 경험했답니다.
네. 이분 전에 왔었던 분인데 새로 관리를.